안녕하세요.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사 Ques에서 백엔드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최성정이라고 합니다. 이번 DevFest Daegu에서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타이틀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저는 육 년차 백엔드 개발자입니다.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이다 보니까 조금 덧붙이자면 제법 연약한 멘탈을 갖고 있습니다. 내부나 외부로부터 쉽게 좀 흔들흔들 거려요. 그리고 그렇게 멘탈이 흔들리고 심리적으로 지치, 지치다 보면 좀 많은, 좀 생각이 많아지는 타입입니다. 그것도 대부분은 근거 없는 부정적인 생각이고요. 이렇게 멘탈 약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겪었던 거 바탕으로 이런저런 노력으로 서서히 강해지고 있는 중입니다. 사실 제가 멘탈 관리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, 얘기하는 게 좀 주제넘는 게 아닌가 걱정을 되긴 하는데, 말씀드렸듯이 제가 직접 겪었던 상황들을 바탕으로 그때 뭐 제가 아쉬웠던 부분이나 이렇게 했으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다, 뭐 그 외에 제가 느끼, 느꼈던 점들 위주로 한번 얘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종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냐? 일단은 제가 이 제 연약한 멘탈에 큰 충격을 줬던 이야기들 먼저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충격받은 멘탈에 위로가 되었던 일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한 번아웃 상태를 겪었던 이야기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힘들었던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개발을 하다 보면 어, 프로젝트 구조 잡는 일부터 코드를 쳐넣는 거, 그리고 뭐 테스트하는 일까지 그 모든 일들이 갑자기 막힘없이 잘 풀리고 원활하게 진행되는 날이 있어요. 그러니까 머리도 잘 돌아가고 일이 되게 잘 풀리니까 일단 신이 납니다. 이럴 때 진도 쭉쭉 빼놓고 나중에 여유 부리는 게 가능하겠구나 하고 작업이 길게 막 밤새도록 작업을 막 해요. 그렇게 작업을 오래 한 다음에 해 뜨는 걸 보고 아, 오늘 참 뿌듯한 하루였다 하고 잠에 듭니다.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일어나니까 오후 네 시예요.
이게 몸은 이상하게 되게 무겁고 작업은 재미없고 집중이 안 됩니다. 그리고 밤이 돼도 잠은 안 오고 그렇다고 작업하기는 이상하게 싫고, 그래서 이런 묘한 상태가 경우에 따라서 며칠간 지속되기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밤새면서 벌어놨던 여유는 아주 넉넉하게 까먹게 되죠. 그러고 나면 이제 내가 왜 그랬을까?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런 자책도 많이 하고요. 근데 심지어 그 이후에 아 이거 만회하려면 다시 달려야지 하고 바로 직전에 경험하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가 생활 패턴이 바뀌어 버리는 것도 있지만 어, 좀 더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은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고 내일 그리고 그 이후의 에너지까지 끌어다 써버리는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. 거기에 그걸 수습해 보려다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상황까지도 생기고요. 이게 어차피 프로젝트라는 게 하루 이틀 만에 끝날 작업이 아닌데 이거는 음, 마라톤 시작하자마자 힘이 넘친다고 전력 질주를 해버리는 꼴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컨디션이 좋다고 좀 오버하지 말고 좋지 않은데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지도 말고 적당한 페이스를 유지하는 노하우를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저한테 하는 얘기입니다. 네, 다음에 주로 난 왜 실력이 안 될까? 그러니까 보통 멘탈이 좋지 않을 때 드는 생각입니다. 나는 왜 실력이 안 될까? 내가, 난 지금 재능, 재능이 없나? 내가 지금 이렇게 있어서 될 일이 아닌데 뭐 이런 다양한 베리에이션의 구덩이에서 허우적 허우적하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생각을 가까운 분한테 한번 얘기해 본 적도 있어요. 개발자 선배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한테 아 제가 사실 고민이 있다. 저 너무 멈춰 있는 것 같다. 뭐 좀 발전이 너무 없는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얘기했었어요. 근데 그 말을 들은 그 선배님께서 예전을 생각해 보라고. 너 예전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. 근데 안 믿어요. 이미 제 머릿속에는 그 부정적인 생각이 그득그득하니까 그렇게 늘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 이게 아 라고 나 안 늘었다고 안 늘었다고 이렇게 하고 다시 아까 시커먼 그 구렁텅이로 다시 들어가려고 하죠. 근데 그때는 그분이 제가 전보다 어떤 부분이 나아졌다 이런 걸 조목조목 짚어주셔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좀 괜찮아졌었어요. 뭐 되게 고마운 분이시죠.
이렇듯이 이게 보통 멘탈이 굉장히 안 좋을 때 많이 드는, 드는 생각이다 보니까 자기 비하에 빠져서 드는 생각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아, 물론 정말 아무것도 안 해서 발전이 없는 상태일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오히려 이런 생각을 안 하지 않나 싶어요. 우선 내가 실력이 늘고 싶고 내가 되게 잘하고 싶고 그렇게 발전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그러면서 답답해지고 초조하니까 드는 생각인 것 같아요. 이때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이제 객관적으로 딱 분석하고 바라볼 수 있으면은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그건 아무래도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제가 그랬듯이 다른, 다른 사람들한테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받는 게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개발을 하면서 이게 돌아가는 서비스를 관리하면서 심장이 철렁철렁하는 경우가 많아요. 처음에 서버 터졌다 이런 얘기가 들리면 일단 심장부, 심장 박동부터 뭐 엄청 빨라지고 잔뜩 긴장하고 초조해하는 상태로 시작을 해요. 당연히 그렇게 되면 당연히 조치도 늦어지고요. 그리고 한, 한 번은 제가 그 팀에서 서비스를 완성을 시키고 오픈하는 날 예비군 훈련을 배정을 받아가지고 그 예비군 훈련소로 훈련을 하러 갔거든요. 서비스는 돌아가고 있는데 저는 예비군 훈련장에 있고, 근데 전화를 쓸 수 있는 상황이 돼서 그 전화기로 확인을 하니까 부재중 전화랑 메시지가 심상치 않게 찍혀 있는 거예요, 개수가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이 망했구나라는 걸 미리 느끼고 전화랑 이제 메시지로 그 내용을 확인을 했죠. 이게 요약을 하자면은 A를 넣으면 B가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C가 나왔더라고요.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이게 심지어 제 실수예요, 그게. 거기에다가 아주 간단한 실수이기까지 했어요. 그 상태에서 훈련 종료까지는 네 시간도 더 남았었던 것 같고, 그 실내 강의를 듣는 그 네 시간여 동안 그 스마트폰에 그 서버 로그를 연결해서 띄워놓고 다른 생각 아무 생각도 못하고 그 화면만 계속 보고 있었어요. 충격이 너무 커서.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. 그래도 다행히도 다른 팀원분들이 문제를 수습 잘 해주시고, 그리고 그 와중에 또 제 멘탈도 좀 잘 수습해 주셔가지고 무사히 넘어가긴 했습니다만은 그때 그 느낌은 이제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.
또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서비스의 경우에도 뭐 앞에 사례랑 정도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비슷한 상황이 많아요. 보통 뭐 어떤 기능이 안 된다, 뭐 서버가 이상하다, 뭐 로그인이 안 된다 이런 거를 전화로 전달이 옵니다. 근데 이게 이런 내용들이 전화로 주로 전달되다 보니까 전화만 오면은 겁이 나는 때가 있어요. 뭐 여기저기서 좀 뭐가 안 된다라는 연락을 자주 받게 되면은 전화만 울리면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 이러고 어디 전화인가 확인하고 그러거, 그러거든요. 이게 아무래도 부담이 많이 되죠. 아무튼 네, 실수할 수 있고 뭘 만들어 놔도 똑바로 안 돌아갈 수 있어요. 어쨌든 개발도 사람이 하는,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. 뭐 물론 아까 얘기했던 그 A를 넣었는데 갑자기 C가 튀어나온 사례는 좀 치명적이긴 했습니다만, 아무튼 이제, 이제는 그런 일이 일어나도 물론 충격은 충격받고 걱정되고 뭐 긴장하고 초조하고 뭐 이런 거는 어느 정도는 당연히 뭐 해소가 안 돼, 완벽하게 해소는 안 되는 거지만, 그래도 지금은 어, 이 문제가 어떻게 생겼고 왜 생겼고 이거를 어떻게 조치를 해야 원활하게 돌아가게 만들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려고 노력을 해요. 이걸 일단 고쳐야 지금 이 연약한 멘탈을 흔들흔들거리는 걸 잡을 수 있으니까요. 물론 이건 쉽지가 않, 않긴 한데 뭐 노력한다고 무조건 다 되는 것도 아니고, 근데 여기서 어떻게 더 망하겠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제가 제 멘탈에 금갔던 이야기들 풀어봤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금간 멘탈 복구하는 이야기, 뭐 회복하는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사람 귀찮게 하기. 네. 뭐 멘탈 회복에 도움이 됐던 것들 여러 가지를 뭐 적어 놓긴 했는데, 저는 이 사람들 귀찮게 하는 게 최고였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 어떻게 귀찮게 하고 어떻게 괴롭혔느냐 하면, 일단 제가 개발 공부하는 과정에서 세 분의 출중한 선배 개발자분들을 만났는데, 뭐 이분들을 저는 가끔 그 그랜드마스터라고 얘기하곤 합니다. 그래서 이분들을, 아, 이분들 중에서도 특히 한 분을 집중적으로 귀찮게 했어요. 이게 개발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던 상태였다 보니까 모르는 게 되게 많았고, 그래서 그 모르는 거를 전부 다 물어봤어요.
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봤는데 뭐 감사하게도 그 무자비한 질문 세례에서도 꼿꼿이 버티시면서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더라고요. 뭐 이건 어떻게 하냐, 저건 또 어떻게 하냐, 이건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다, 뭐 저거는 뭐 아주 어렵진 않은데 헷갈려서 좀 곤란하다, 뭐 이런 푸념까지 얘기 진짜 많이 하고 어, 조언이나 답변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어, 그때도 되게 감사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진짜 대단한 일이고 감사하다, 감사한 일이라는 게 생각이 좀 커지고 있어요. 어, 뭐 물론 뭐 지금도 계속 귀찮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저 때 그랜드마스터 분들을 저 그렇게 귀찮게 했고 요새는 그 귀찮게 하는 대상이 바뀌었어요. 작년에 그 팀에 백엔드 팀에 신입 개발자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이제는 이분을 붙잡고 귀찮게 합니다. 와서 제 얘기 좀 들으라 그래요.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제가 아는 거를 그분한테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. 그중에는 이제 제가 정확히 꿰고 있는 내용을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제가 좀 애매하게 알고 있는 부분을 설명하다가 이게 설명이 막혀가지고 아차 싶어가지고 다시 공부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스스로한테 엄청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전달할 때는 그 정보를 뭐 이미 다 알고는 있지만 정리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약간 애매하게 뭐 알다만 분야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걸 기회로 다시 공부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물론 그분도 어느 정도 얻어가시는 게 있으실 거고요. 어, 사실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뭐 마음을 다스린다거나 뭐 멘탈을 케어하는 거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제가 겪었던 그 아까 말씀드렸던 사례들은 거기에다가 그 내용도 되게 알차게 이어져서 어떻게 보면 학습까지 진행이 된 거다 보니까 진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멘탈 케어 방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도 주변 사람들 많이 귀찮게 하세요. 자꾸 말 걸고 자꾸 궁금한 거 물어보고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좀 많은 사람들이 쓰는 서비스에 처음으로 특정 기능에 기여를 했을 때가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좀 사실 좀 많이 불안했어요. 서비스 사용자가 많기도 하고 제가 처음 이제 돌아가는 서비스에 기여한 거기도 하고 그리고 그, 그 부분이 제가 한 번도 건드려 본 적 없는 기술이 접목되는 부분이었어서 불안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속 벌벌 떨다가 갑자기 이제 직접 사용, 사용자들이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용하는 모습들을 구경하기로 하고 한밤중에 이제 그 사용처를 돌면서 주변에서 뭐 사람 기다리는 척도 하고 뭐 옆에 건물 화장실 찾는 척도 하면서 사람들 어떻게 쓰나 이렇게 모습을 몰래 몰래 구경했습니다. 처음에는 똑바로 안 되면 어떡하나, 뭐 안 돼서 뭐 사람들이 혹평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많이 했는데 그 사용자들이 이제 아무렇지 않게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그거만한 위안이 있겠나 싶었습니다. 또 이제 너무 들뜨다 보니까 쓰면서 누가 아 이거 되게 괜찮네 했을 때 아 사실 그거 만든 사람이 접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상상도 많이 했었어요. 뭐 그만큼 들떴다는 얘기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뭐 개발하는 데 있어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뭐 다양하겠지만은 어 실제로 실사용자가 원활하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짜릿한 게 있을까 싶네요. 다음으로 네. 요새는 좀 게을러져서 좀 뜸합니다만은 저 나름 취미생활을 잘 즐기는 편이었어요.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해서 매일 뭐 코인 노래방에서 한 이천 원, 삼천 원씩 뭐 노래 부르고 했습니다. 또 스트레스 받는 날이다 싶으면은 뭐 조금 더 가서 확실히 풀고 확실히 그렇게 해소가 잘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사무실에서도 작업을 하다가 아 뭐가 막힌, 좀 막힌다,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, 아니면 뭐 다른 뭐 좀 오래 작업을 했다거나 그래서 환기가 필요한 상황이다 싶으면 또 다른 취미인 이제 알파벳 캘리그래피를 또 연습하기도 했습니다. 노래 부르는 것도 그렇고 그 글씨를 그리는 것도 그렇고 아무 생각 없이 뭐 한 가지 어떤 재미난 일에 집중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 그렇게 작업하면서 꽉 차있던 머리 한번 싹 개운하게 비워내고 다시 이제 작업을 시작하면 뭐 능률도 더 좋아지는 거고요. 어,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취미생활을 즐기고요. 지금은 팀 차원에서도 이런 쪽으로 배려해 주시는 게 많아요. 어, 주기적으로 어디 멀, 뭐 멀, 좀 멀리 뭐 맛있는 걸 먹으러 다 같이 간다거나 아니면 저희 팀 내에도 전문 레크레이션 꾼이 한 분 계셔가지고 그분이 주최하시는 이제 단합대회, 여러 가지 게임이 포함된 단합대회를 즐긴다거나 아니면 어디 산 좋고 물 좋은 데로 워크숍을 가기도 하고요. 뭐 이런 여러 가지 단체 활동도 이렇게 하고 있고, 어, 뭐가 됐든 간에 분명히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. 예. 수단과 방법은 되게 다양하겠지만 어, 계속해서 한 가지 일에만 몰두하다 보면 지치기 마련이고 어, 에너지가 좀 고갈되기 마련이에요. 그래서 재밌는 것 좀 하고 맛있는 것 좀 먹고 그렇게 에너지를 채워 넣어야지 이게 더 추진력을 얻지 않나 싶습니다. 그러니까 뭐가 됐든 좋으니까 매일 매 시간 들여다보는 거 말고 잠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하나쯤 마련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 제가 그 멘탈을 회복시켰던 계기, 그런 뭐 그런 거 관련된 이야기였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주 시커맸던 시기에 대해서 또 뭐 심리적으로 완전 좀 극한으로 지쳐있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어, 말 그대로 진짜 엄청 시커맸던 경험인 것 같아요. 제가 살면서 진짜 정말 심하게 멘탈이 깨졌다 했던 기억은 뭐 딱 두 번 있는데 그 중에 한 번을 얘기해 보겠습니다. 때는 아마 그 개발 공부 시작하고 일, 이 년가량 지났을 때였던 것 같아요. 정확하게 지난 것 같은데 어, 앞에 잠시 얘기했던 것 중에 부정적인 생각들, 그러니까 나는 왜 실력이 늘지 않을까, 뭐 이런, 이런 류의 생각이 좀 극에 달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뭐 실력은 늘지도 않는 것 같고 계속 계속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런 걸 계속 붙잡고 있는다고 해서 얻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도저히 이 길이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추가로 자꾸 아, 뭐 다들 나를 되게 한심하게 보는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이어지다 보니까 사람 보는 것 자체가 싫어져 가지고 밖에 나가지도 않고 뭐 이랬던 적도 있고요. 뭐 온 세상이 다 싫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지내다가 아 이건 도저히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정리를 하고 그냥 본가로 갔어요. 그래서 가서 이건 일단 내 길이 아니니까 가서 다른 공부를 한번 시작해보자, 이렇게 이런 마인드로. 그래서 그렇게 집에 갔는데 집에 가서 기분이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오히려 더 초조하고 더 불안하고, 일단 저것은 내 길이 아니라서 내가 접고 왔는데 지금 이제 난 뭘 해야겠는데 뭘 해야 되나. 근데 뭘 해도 저번처럼 안 되는 거 아닌가. 그러면 또 분명히 나를 되게 한심하게 볼 거다. 그럼 또 세상이 싫겠죠. 또 혼자 끙끙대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하, 그 집에 간 게 참 잘된 것, 잘했던 것 같아요. 혼자 지낸 게 아니어서 그런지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. 예, 가족들이랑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고, 그다음에 가족들 생활 패턴에 맞춰서 지내야 되다 보니까 뭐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고 하루 세끼 챙-, 꼭 챙겨 먹고, 그리고 뭐 가끔 걸으러 나가고 요 정도였죠. 근데 신기한 거는 이 외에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느 순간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몸도 건강해지고요. 그래서 맑아진 정신과 건강한 몸으로 이제 좀 심적으로 여유가 생기니까 그 전까지 좀 신-, 신경, 어느 순간부터 신경 안 썼던 것들, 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노래를 찾아듣는다거나 좀 듣는다거나, 뭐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 좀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한다거나, 그래서 그렇게 재밌는 거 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잘 지내고 있다가 이제 특별한 계기로 개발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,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전까지는 제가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하는 게 중요하다, 뭐 이런 얘기가 너무 뻔해서 그런가 이제 그렇게까지 와닿지가 않았었는데, 아까 얘기했던 그 지경의 정신 상태가 그냥 밥 진짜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하는 걸로 어느 정도 회복되는 거를 경험하고 나서는 이게 맨날 들, 듣는, 들리는 얘기고 좀 뻔한 얘기라서 가볍게 얘기할 게 아니다 싶어요. 진짜 밥 잘 먹고 잠 잘, 잠 잘 자고 재밌는 거 하면서 지내는 게 최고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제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이었고요. 어, 시커먼 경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어, 이게 여러분들 입맛에 안 맞는 이야기였나 뭐 걱정도 됩니다만은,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겪었고 이렇게 생각했고 그리고 뭐 이렇게 이겨냈구나, 뭐 이렇게 지나가, 지나왔구나 정도만으로도 뭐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개발이 됐든 아니면 다른 일이 됐든 막 되게 빼어난 능력을 갖추고 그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화려한 커리어를 쌓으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뭐 이런 것들도 일단은 잘 살고 볼 일입니다. 이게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일단 건강하게 잘 살고, 근데 그러려면 무엇보다 본인 스스로를 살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러면 아무튼 다, 다들 건강한 마음으로 개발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여기까지고요. 재미없는 얘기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